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엘리는 지금 짜라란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조합인 박물관에 왔어요. 정답은 김치! 배추와 고추가 만나서 만들어진 김치 박물관에 왔어요. 오늘 김치 박물관에서 여러 종류의 김치와 김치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한번 김치를 맛보는 냠냠 시간까지 갖도록 할게요. 그러면 엘리가 간다 슝! 엘리가 간다 슝! 짜라란! 팔도 김치의 장. 우리나라에는 팔도가 있잖아요. 전국 팔도. 이 팔도에는 다 다른 김치를 먹는데요. 각자 이렇게 절이는 방법도 다르고 뭔가를 추가하는 것도 다르고 이래서 각기 다른 김치를 먹게 된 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종류의 김치가 된 거예요. 헉, 젓갈이 있구만. 우와, 젓갈의 종류가 엄청 많아요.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는 이거, 새우젓. 그 다음에 엘리가 좋아하는 건 게장. 이것이 엘리의 최애 김치예요. 오이소배기. 깻잎김치도 좋아. 오, 죽순김치는 안 먹어봤는데? 달래김치. 달래? 달래? 우와. 호박. 호박? 친구들, 호박으로도 김치를 만들 수 있대요. 우와. 파래김치. 오, 열무김치. 열무김치도 엘리의 favorite이에요. 여름에 엘리는 열무김치에 소면 말아서 열무국수밖에 안 먹어요. 신기하다. 친구들, 아까 김치가 엄청 다양했는데 다 맛보기는 힘드니까 우리 각자의 취향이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yes or no로 이렇게 나눠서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매운맛을 좋아하나요? 엘리는 매운 걸 안 좋아해요. No. 그러면 단맛을 좋아하시나요? 네. 여러 가지 재료를 함께 맛보고 싶은가요? 오! 저는 한 가지 재료가 좋거든요. 그랬더니 백김치가 나왔어요. 오! 오! 근데 엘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여기 있어요. 오이소배기. 이거는 매운맛을 좋아하나요? 숙성된 맛을 좋아하나요? 네. 그 다음에 아삭거리는 식감을 좋아하나요의 정답이었어요. 오, 맞아. 엘리는 아삭거리는 식감을 좋아해요. 근데 우리 집 오이소배기는 별로 안 매워. <laughs> 자, 친구. 우리 여기 김치박물관인데 왠지 엄청 맛있는 김치와 엄청 따뜻한 밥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게 먹으면 아주 환상적일 것 같아요. 이 김치박물관에 환상적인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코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배고파요?
네.
그런 엘리를 위해 준비했어요. 김치의 이름을 맞추면 특별한 선물을 줄게요.
아, 아까 지나온 거요? 아까 모르는 거 막 지나왔는데? 역시 시험은 안 본 데서 나와.
기회는 총 5번이고 3번 틀리면 실격이에요.
네.
다시 김치를 복습하고 오세요.
기다려. 됐어. 가시죠. 깻잎김치, 부추김치, 달래김치? 아닌데? 파김치? 달래김치, 파김치. 뭐지? 양파김치, 오이소배기. 그래서 준비해 주신 게 뭐죠?
네, 저희가 준비한 것은 김치 샌드위치 만들기예요.
오, 어떻게 김치가 샌드위치랑 같이 공존하죠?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우리 빨리 만들러 가요. 저 진짜 너무 배고파요. 고고고고고. 어느 쪽? 어느 쪽? 이쪽? 가십시다. 출발! 뭐든 빨리 먹자. 자, 친구들, 이렇게 엘리가 퀴즈를 맞춰서 엄청난 음식을 만들러 왔어요. 바로바로 김치 샌드위치! 와! 오늘 김치 샌드위치를 만들길 도와주실 명인 선생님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선생님께 김치 샌드위치를 만드는 걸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네.
김치 샌드위치는 사실 그렇게 흔한 음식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 샌드위치를 만들게 되신 거예요?
네. 친구들이 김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안 가질 때는 김치를 살짝 숨겨서 김치를 먹으면 우리가 영양소도 충분히 보충할 수 있고 또 많은 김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김치 속 샐러드를 넣어가지고 샐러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오.
좀 더 많이 먹기 위해서.
그러면 혹시 재료 설명부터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빨간 김치를 이렇게 조금 씻어서 맛있게 새롭게 탄생을 시켰습니다.
네. 아! 헉!
소스에 넣으려고요.
헉!
그리고 이제 거기 이 김치를 조금 더 맛있게 해줄 수 있는 양파와 오이와 당근을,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계란이겠죠?
아! 오이! 당근! 네.
네, 계란하고 같이 이렇게 잘 섞어 섞어 섞어서 네, 소스를 만들어 가지고 햄과 치즈 또 상추를 같이 곁들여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 좋아요.
네.
그러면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요?
비닐 속에다가 달걀을 한번 3개 정도만 넣어볼까요?
비닐. 네.
얘를 한번 가지고 놀아보세요.
오!
<laughs> 자, 계란을 손으로 이렇게 으깨줍니다.
오! 친구들 슬라임이 따로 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네. 다른 거는 칼이나 이런 것들은 위험하니까 엄마가 손질을 해주면 달걀 정도는 내가 깨서 만들 수 있겠죠.
네. 맞아요. 이거는 재밌는 파트니까 친구들이 직접 해보는 게 좋겠어요. 달걀 투척. 오, 맛있겠다. 비벼줄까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마요네즈를 한 스푼 넣어서
아, 마요네즈. 호. 잘 비벼볼게요.
네. 여기에 이제 김치가 들어가서 간은 좀 맞아지는데요.
네.
그래도 혹시 몰라서 약간 소금 간을 살짝만 하고요.
네. 네.
크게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설탕 살짝만 뿌려보겠습니다.
설탕? <laughs> 설탕 좋아요.
많이 말고요. 조금만.
<laughs>
빵에다가 먼저 잼을 한번 바르겠습니다.
빵.
살짝이.
잼 너무 좋아요.
혹시 갑자기 든 궁금증인데 김치맛 잼도 있나요?
김치맛 잼은 없고요. <laughs> 솔직히 다른 잼을 만들면서 잼에다가 우리가 딸기가 잼이 만들어지면 그 속에다가 김치를 넣으면 좀 생뚱맞기는 하지만 그런 식으로 뭐 넣어서 사용할 수는 있는데 잼을 김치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바보 아니야? 잼은 당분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라고.
근데 우리 박사님 혹시 김치 갖고 잼 만들어 보셨나요?
김치잼을 저희가 이제 해년마다 김치 요리 경연대회라는 게 있어요.
네.
이제 2020년도에 우승자가 이제 사이드로 해서 김치잼을 만들어가지고 예, 대상을 받았어요.
오.
있답니다.
있답니다. <laughs> 있다네요.
오, 있다네요.
오, 맛있겠다. 맛있는 것만 들어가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죠. 그리고 또 정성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지는 거니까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는 상추를, 양상추를 해서 아삭아삭한 식감을 주기 위해서 상추를 좀 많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상 많이
선생님께서도 많이 차곡차곡. 자, 손에다 아예 딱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하시면 좋아요.
차곡차곡. 네. 아하.
여기에다가 방금 만든 소스를
어허.
이렇게.
엘리의 특제 소스.
이렇게 서로 옮기도록 눌러주시고요.
네.
자, 한쪽에 있는 치즈가 덮인 빵을 위에다가 살포시 올려줍니다.
와!
그래서
벌써 다 됐어.
예, 벌써 다 됐어요.
이거 꼭 파는 것 같잖아.
예.
나 오늘 아침에 이런 거 봤는데.
이런 거 보셨어요?
<laughs> 와, 예쁘다.
<laughs> 예. 이렇게 속에 김치가 들어가면 간지 않는 맛있는 샌드위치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오, 네. 그러게요.
이렇게 해서 김치가 들어가고 다양한 채소가 들어가고 해서 맛있는 샌드위치, 건강을 주는 샌드위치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오, 대박. 이제 먹어보면 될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진짜로 맛있어. 진짜로. <laughs> 약간 당황스러울 정도로 맛있어요. 신기하다. 김치에 간이 되어 있어서 친구들 되게 짭조름하고 생각보다 달달하니 맛있어요. 집에서 시도해볼 만한 것 같아요. 짜란! 이렇게 김치 샌드위치도 완벽하게 완성했어요. 친구들, 김치 맵다고 안 먹지 말고 이렇게 새롭게 한번 도전해보는 거 어때요? 엘리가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어. 정말 보장할 수 있으니까 친구들도 한번 꼭 시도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친구들이 김치를 더 많이 먹기를 기대하며 오늘 엘리는 가볼게요. 안녕!